장 한 큰술, 그 다음에 발사믹 식초거든요.
네. 발사믹 식초요?
네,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네.
이렇게 청주 한 큰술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설탕 한 2분의 1큰술 정도 넣어주셔가지고 섞어주세요.
네. 네.
소스 끝이에요.
끝이에요?
네.
아, 이렇게 간단한 거 좋아합니다, 저희는. 예.
네, 달군 팬에 기름을 좀 둘러주시고요. 먼저 요리는 맛있게 하려면 향을 잘 내주셔야 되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마늘을 넣고 좀 향을 좀 내줄게요.
네.
저거 브로콜리 갖고 할 수 있는 요리가 주부들이 몰라. 많이 몰라요.
생각보다 몰라서 초장에만 찍어 예.
살짝 데쳐서 그냥 초장 찍어 먹는 거.
저걸 초장 찍어 먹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밖에 없을 거예요.
아, 그래요?
저걸 누가 초장을 찍어 먹겠다 생각하겠어요.
자, 여기 향을 내면요, 이렇게 양배추를 넣고 센 불에서 볶아줄게요.
네. 센 불에 볶아요.
네, 소금 간.
양배추 볶다가 소금 간을 이렇게 해요.
네, 약간의 소금 밑간 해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데친 브로콜리거든요.
브로콜리.
네.
같이 투하해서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고 여기에 이제 쪽파,
네.
토마토.
예. 예.
여기에 이제 우리 아까 만들어 놓은 간단한 소스 이렇게 쭉 부어줄게요.
간단하네. 저게 어디서 많이 본 요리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김한국 씨도 아내분이 이런 요리를 좀 많이 해주신 편인가요?
안 해줍니다.
이런 거 안 해줘요?
자, 이제 브라질 너트 대망의
아,
예.
이제 브라질 너트를 씹는 거 좋아하시면 이렇게 통째로 넣으시고요.
통째로.
좀 이거 숨기고 싶다면 다져 넣으셔도 되는데 지금 다 씹는 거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제가 통째로 넣을게요.
네.
근데 브라질넛이 많이 딱딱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통으로
네.
이렇게 통째로 넣고 이제 여기에 마지막에 참기름.
넣어도 예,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 뭐 브라질너트 아까 뭐 하루에 두세 알 정도라서 양을 또 많이 넣지는 않아요.
응.
참기름.
네, 맞아요.
네네.
참깨.
깨.
응.
통깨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궁금한 게 이게 열을 가하면 좀 영양소가 파괴되는 식재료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브라질너트는 안 그런가요?
그렇죠. 브라질너트 그리고 또 그 안에 들어있는 셀레니움은 너무 고온에 조리하면 영양 성분이 좀 파괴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지금 조리하시는 거 보니까 처음부터 넣으신 게 아니라 좀 비교적
거의.
마지막에
뒷부분에
네.
네.
마지막에 넣으신 게 또 그런 영양을 고려하셔서 하신 게 아닌가 싶어요.
음.
네.
음.
아우, 씹는 소리 여기까지 들려요.
요거 새콤한 건 뭐죠? 새콤한 거?
음.
발사믹 식초.
발사믹 식초 넣었잖아요.
아,
맛있다. 맛있네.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확실히 브라질넛이 들어가니까 씹히는 식감도 좋고요.
음.
훨씬 고소해요.
저는 이 양배추를 많이 즐겨 먹어요. 근데 이게 불에 들어가면은 식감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식감이 아직도 살아있고 괜찮네요.
네.
맛있습니다.
김한국 씨 인정입니까?
맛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야, 정말.